청담동 고급 미술품 경매장에 낡은 한복 입은 칠십 대 할머니가 들어섭니다. 부장이 코웃음을 칩니다.
실례지만 여기 구경 오는 곳 아닙니다.
그림 보러 왔어요.
그때 명품 정장의 젊은 남성 등장. 부장의 태도가 백팔십 도 바뀝니다.
어머, 김 회장님, 오늘 좋은 작품 많습니다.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.
그때 할머니가 백자 항아리를 봅니다. 부장이 황급히 달려옵니다.
저기요, 손대지 마세요. 조선시대 백자 삼십억짜리예요. 여기가 어딘 줄 아세요? 그 옷차림으로 삼십억을 사겠다고요?
그때 옆에 신입 직원이 말했습니다.
부장님, 손님이신데.
입 다물어 응대는 내가 한다고.
그때 할머니가 항아리 좌대를 살피면서 말합니다.
이거 흔들리는데요.
부장이 버럭소리 칩니다.
지금 만졌죠? 좌대 망가졌어요. 삼천만 원 배상하세요.
만지지도 않았는데요. 씨씨티비 확인해봐요.
확인 필요 없어요. 내가 다 봤으니까 당장 삼천만 원 내놓으세요. 안 그러면 경찰 불러요.
부장님, 이건 너무하잖아요. 원래 그런 건데.
너도 해고당하고 싶어?
부장이 할머니 옷깃을 잡습니다.
당장 나가세요. 거지가 여긴 왜 왔어요?
제가 거지로 보이나요?
당연하죠. 그 낡은 한복 좀 보세요. 빨리 삼천만 원 내고 나가세요.
전화 한 통만 할게요.
그때 할머니가 어딘가로 전화를 겁니다.
변호사 불러요. 소용없어요.
잠시 후 문이 열리며 오십 대 남성이 뛰어 들어옵니다.
어머니, 여기 계셨습니까?
회장님, 어머니.
이분이 바로 이 경매장 실소유주 김순자 회장님이십니다. 한국 최대 미술품 컬렉터시죠.
부장 얼굴이 하얗게 질립니다.
회장님, 몰랐습니다. 무릎 꿇을게요.
당장 해고야. 법무팀에서 연락 간다. 다시는 이 업계 발 못 붙여?
할머니가 신입 직원에게 다가갑니다.
젊은 친구, 정의로워서 고마워요. 이 친구 정직원 발령 내줘요.
네, 어머니.
진정한 브이아이피는 겉모습이 아닌 품격입니다. 통쾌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